Finally, if you smell what the rock is cooking.
야, 그거 더락 선수 거잖아.
그럼 이거 어때?
아, 그건 부코치 선수 거잖아요.
그럼 이거 어때? 예!
그건 내 거고, 이씨.
아, 그럼 저보고 뭐 어떡하라고? 저는 뭐 하라는 건데요?
아, 뭐 하고 있었는데?
아, 등장할 때 멋진 포즈를 만들고 싶대요.
아, 그거 내가 알려줄게.
진짜? 선배님 제가.
자, 봐봐. 네. 박수를 한 번, 두 번, 세 번 쳐. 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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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그리고 몸을 돌리면서 훈련이나 해!
아!
훈련이나 해! 훈련이나 해!
놀리는 거잖아!
내가 알려줄 것처럼 하면서 놀릴 거 예상했어요.
예상 못했어요!
이게 바로 개성이야.
개성 만점! 개성 만점!
야, 그런 거 연습하지 말고 레슬링 훈련이나 해. 그래야 나처럼 강해지지.
진개성, 너는 네가 제일 강하다고 생각하나?
계획남?
제일 강한 건 너도, 너도, 나도 아닌 바로 엄마다.
뭐 갑자기 나타나서 뱀이 네일 아트하는 소리예요.
배는 왜 그래요? 똥이 가득 찼어요?
나는 지금 임신 체험 중이다.
임신 체험?
인간의 몸속에서 인간이 나온다는 건 정말 신비한 일이지. 기계인 나는 할 수 없는 일이다. 그리고 임신을 해보니 엄마가 가장 강하다는 걸 깨달았지.
나도 임신해보고 싶다. 두루미 네가? 네, 눈알마녀인 저희 엄마가 저를 낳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 궁금해요.
좋다. 그럼 임신 체험을 해보고 싶은 사람은 여기 여기 붙어라.
저요!
저요! 오, 나도 나도!
별빛나루 너도?
아이, 저도 제 자식을 낳으면 같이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게 뭔데?
텐션! 야! 야호! 와! 와! 야!
지금부터 임신 체험을 시작하겠다.
아니, 근데 왜 우리 집이에요?
먼저 주변인의 태몽이 필요하다. 진개성 누워라.
아, 싫어. 내가 왜?
아, 형, 태몽 꿔 주세요. 저 임신하고 싶단 말이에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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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진개성 빨리 누워라.
아, 진짜.
자, 그럼 지금부터 태몽을 꾸게 해주겠다.
아, 근데 왜 우리 집이에요?
태몽 모드 가동.
아, 근데 왜 우리 집이에요?
어? 여긴 어디지? 어? 두루미가 날아가잖아. 아, 이거 두루미 태몽인가? 어, 호랑이? 아, 이게 예니 태몽이구나. 그러면 별빛 나루는? 근데 여기 어디야?
아! 이게 태몽이야, 악몽이야. 아!
우리가 정말 임신을 했어!
이걸 축하를 해야 돼, 말아야 돼.
임신을 했으면 당연히 축하를 해줘야지.
챔피언님 머리 하셨어요?
봄이잖니. 기분 좀 내봤어.
아.
아이고 배야.
어? 챔피언님 임신하셨어요?
뭔 소리야. 똥마려 죽을 뻔했네. 여기 화장실 변기에다가 stinky face나 하러 가야겠다.
근데 왜 우리 집이에요?
공기청정기 모드 가동.
아, 임신하니까 몸이 진짜 너무 무거워요.
아, 진짜 움직이기도 힘들어.
아, 그렇게 힘들어?
아, 장난 아니에요. 아, 물 마시고 싶은데 누가 물 좀 떠줬으면 좋겠다.
뭐해? 임산부가 물 먹고 싶대잖아.
내가? 알았어. 야, 여기.
Thank you. <laughs>
아, 나 숙제해야 되네. 누가 책 좀 가져다 줬으면 좋겠는데.
책?
어?
야, 여기.
감사합니다.
갑자기 과자가 먹고 싶다. 과자.
과자? 여기.
아, 여기 물 흘렸어요. 휴지 좀.
휴지.
저 펜이요.
펜.
다리 좀 주물러주세요.
다리. 그래. 응.
오케이.
오케이.
아, 시원하다. <laughs>
야! 내가 선배인데 지금 너 다리랑 어깨 주무르는 거 이게 맞아?
지금 그게 중요해? 임산부가 주무르라면 주무르는 거지.
아, 그래도 얘는 후배도. 아, 알았어요. 아, 진짜 레슬링 훈련보다 더 힘들어.
아!
왜 그래?
뱃속에 아기가 발로 차는데요. 달리기, 달리기. 뱃속에 아기가 말을 해요.
너희는 초보 임산부기 때문에 뱃속의 아기가 뭘 원하는지 들리도록 설정해놨다.
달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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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기.
야생, 야생, 야생.
대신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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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신아.
와, 아 진짜 달리니까 배를 안 차네. 야, 달리기, 달리기, 알았어, 알았어, 달릴게, 달릴게, 달리면 되잖아. 그래도 숨 차는 게 배 아픈 거보단 낫다. 계속 달리자. 예.
와, 야생을 보여주니까 더 이상 발로 안 차네. 머리 좋지. 엄마도 좋아. 저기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장면이야.
잠깐만, 잠깐만, 진짜.
멈추니까 발로 계속 차네. 텐션 up! Tension up! 야, 텐션 up! 알겠어, 알겠어. 계속 갈게. 텐션! 야! 야! 그래도 애기 좋아하니까 나도 기분 좋다.
자식은 부모를 닮는다더니.
간지러워요.
뱃속에 있는 아이가 정신적으로 건강하려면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들어야 해. 그럼 내가 태교에 좋은 노래를 들려줄게.
오, 챔피언님.
시오 사랑해, 시오 we love you, 시오 大好き, 시오 muy bien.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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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너 지금 내가 시오 노래 불러서 그러는 거니?
아, 그것도 맞는데 챔피언 얼굴도 되게 도움이 안 돼요.
맞아요. 좋은 것만 보고 좋은 것만 들어야 된다면서요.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별꼴이야. 내가 얼마나 이쁜데.
나가,
나가, 나가, 나가.
너 근데 시오 뮤비 봤어?
야, 그런 거 보는 거 아니야.
예니 언니! 이 호랑이 언니 친구 호돌이 맞죠?
호돌아! 이게 어쩐 일이야?
아, 뱃속에 아기가 계속 달리자고 해서 야생까지 달려갔다가 데리고 왔어요.
호돌아! 이게 얼마만이야!
오, 두루미 여기, 여기, 여기 앉아, 여기. 자, 그러면은 내가 태교를 도와줄 사람을 불러줄게. 하마야!
개성아! 영어로는 프렌드, 중국어로 朋友, 일본어로 友達. 내 친구 개성아 왜 불렀어?
아, 지금 임신 체험 중인데 태교에 좋은 노래 좀 불러주라.
아, 태교에 좋은 노래? 알았어?
오.
태교에 좋은 노래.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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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반짝반짝 작은
노래에 동물이 없어서 애가 자꾸 발로 차요.
노래 동물? 알았어.
닭장 속에는 암탉이 꼬끼요. 문간 옆에는 거위가. 아, 텐션이 너무 낮아서 얘가 발로 차요. tension up해서 불러주세요.
Tension up? 알았어. 닭장 속에는 암탉이요. 꼬끼요.
가만히 있지 말고 이리저리 달리면서 불러달래요.
이리저리? 아, 어떡하라는 거야? 알았어. 닭장 속에는 암탉이요.
아, 텐션만 높이지 말고 달려달라니까요.
알았어, 알았어, 달릴게. 닭장 속에는 암탉이, 거위가. 맛있어.
아우, 죄송한데 그 햄버거 좀 치워주실래요? 속이 자꾸 울렁거려요.
미안해. 너희들 입덧 하는구나.
예니 언니 괜찮아요? 아, 언니도 입덧 심하시구나. 냄새 때문에 그러죠?
아니, 챔피언 얼굴 봐서 그래. 어우.
내 미모를 질투하는구나.
아, 근데 갑자기 에너지 드링크 먹고 싶은데요?
에너지 드링크?
저는 팝핑 캔디 먹고 싶어요.
전 야생고기요.
드디어 올 곳이 왔군. 임산부들은 임신했을 때 각자 먹고 싶은 게 생기게 되지.
아, 그렇구나. 개성이 형, 저 빨리 팝핑 캔디 사주세요.
아, 지금? 아, 나중에 사줄게.
아니, 지금 제가 먹고 싶어서 그래요! 아이가 먹고 싶다잖아요, 아이가! 아! 팝핑 캔디! 팝핑 캔디! 들으셨죠? 빨리 나와요, 팝핑 캔디!
알았어, 지금 사올게. 아.
야생고기도요.
햄버거도 사와. 5개.
팝핑 캔디랑 에너지 드링크까지 구했는데 야생고기를 어디서 구하지? 어? 너 호돌이 아니야? 아, 안 돼. 이거 별빛나루랑 두루미 줘야 돼. 아이, 안 된다니까? 아이, 이게 진짜. 아유. 아, 그니까 안 된다니까. 잠깐. 야생고기?
우와, 이제 좀 살 것 같다. 와.
우와! 뱃속에 아이가 춤을 추고 있어요!
와, 진짜 맛있다. 그런데 야생고기는 어디서 나는 거예요?
그거 저 내 학교 앞에 나갔는데 진짜 우연하게 야생동물 한 마리가 지나가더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빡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었어.
아, 어쩐지 새로운 맛이더라. 진짜 맛있다. 육질도 부드럽고.
호돌아, 미안하다.
아, 진짜 맛있다.
혹시 그거 다 먹을 거니?
오, 야, 왜 그래?
드디어 시작됐군. 곧 하게 될 출산 전 고통이다.
출산?
바로 말할까지 산부인과 의사 가이 환자분 차례대로 분만할게요. 여기 예니 환자분 누우세요. 자, 심호흡하세요.
예니야, 말고 말고. 야, 날 잡으면 안 되고.
애가 나올 것 같아요.
아, 맞아, 나 가발이었지. 휴, 다행이다.
안 되겠다. 하마야, 도와줘. 지금 개성아, 무슨 일이야?
아,
와, 내가 아기를 낳다니 진짜 신기하다.
그러니까 우리 애기 좀 맡아줘. 완전 바보잖아.
아, 근데 임신이 이렇게 힘든지 몰랐어요. 엄마들 진짜 존경해요.
맞아 맞아.
아빠들도 존경스럽다. 레슬링보다 더 힘든 여정이었어.
인정.
그럼 이 아이는 이제 저희가 키우면 되는 건가요?
회수해야 한다.
What? 네?
임신 체험으로 낳은 아기이기 때문에 잠시 후에 사라지게 되어 있지. 그 전에 내가 회수하겠다.
나 닮은 애기 내가 키우고 싶은데.
핑구.
계획대로 되고 있군.
여러분!
급식걸즈 뮤지컬 마지막 공연이 수원에서 열립니다! 4월 12일, 13일
수원에서 만나요.
벌수!
여러분, 5월 10일 한국 최고의 프로레슬링 쇼가 열리는 거 아시나요? 바로 레슬네이션! 저 진개성 포함한 모든 PWS 선수가 출전하고요.
별빛나루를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타지리!
예!
노자키 코다이!
예!
스감다!
예!
그 외에 비밀스러운 스타들이 또 출전합니다.
저 예니도 열심히 훈련해서 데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훈련이나 해!
한다고!
훈련이나 해!
알겠어, 알겠어. 아무튼 많이 많이 놀러와
훈련이나 해! 많이 보러 오세요.
Never stop, I'll get it if I want it. Gotta make to myself a promise. I won't quit, keep going till I got it. I won't give up till I'm on top, yeah.
Yo, no, I ain't the type to give up. If I do something, man, I
제가 베개 맞기를 기다리시나요? 전 여러분들이 대학로에서 하는 급식이 사라졌다 공연 보러 오는 걸 기다리고 있어요. 아직도 제가 베개 맞길 기다리시나요? 전 안 맞아요. 럭키보이니까.
제가 베개 맞길 기다리시나요? <laughs> 여러분, 급식이 사라졌다 많이 보러 와요. 대학로에서 해요, 토요일마다. 자, 레전더리 플라워. 짠! 구구쌤의 매직쇼라고 구구쌤이 마술하고 있는 거 알고 있죠? 우리 친구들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